이월 사일 토요일 나사렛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네 아버지 곁에 서서 네 일을 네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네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아멘. 사람을 미워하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는 존재, 사람에 대하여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일이 극에 달하면 어떠한 그 살인의 충동까지도 일게 되어 있죠. 어, 이와 같은 일로 인하여 벌어지는 사건, 사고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 사울 왕이 바로 다윗에 대하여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숙적 블레셋의 골리앗을 이긴 일로 인하여 그는 민중들에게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이것은 사울로 하여금 큰 질투를 불러일으켰고 결국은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살해로까지 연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어떻게든 기회를 만들어 다윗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사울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그가 다윗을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의 목적은 오직 다윗 죽이기, 이곳에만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의 삶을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도 우리는 부족한데 다윗의 그 다윗에 대한 그 시기와 질투의 마음이 매일의 삶, 삶 속에서 사울의 마음을 지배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의 인생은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목사도 때로는 미워하는 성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죽이고 싶다, <laughs> 실제로 죽여야겠다 라고 하는 데까지는 가지 않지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기도라고 하는 무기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내려놓고 기도하다 보면 미운 성도가 문제가 아니죠. 바로 그를 미워하는 좁은 마음을 갖고 있는 목사, 그리고 나의 믿음 없음, 나의 부족함이 오히려 더 또렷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기도의 신비인데요. 사울이 그가 이러한 마음이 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왕의 입장에서 사람 하나 죽이는 것은 사실은 일도 아닙니다. 굉장히 쉬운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행할 수 있는 이 쉬운 일을 결코 쉽게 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 왕이 요나단과 모든 신하들 앞에서 다윗의 살해를 명령합니다. 그런데 이때 요나단은 다윗을 피신을 시킵니다. 팔이 안으로 굽기 마련인데 요나단은 그렇게 하지 않았지요. 아버지 왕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다윗을 심히 사랑한 까닭이고 또한 다윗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위엄을 본 이상 그는 다윗을 보호해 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요나단은 왕이 죽이라고 한 다윗을 바로 그 왕 앞에서 칭찬합니다. 그리고 왕에게 당신에게 선을 행한 그 신하 다윗을 죽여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를 죽이는 것은 곧 하나님께 대한 범죄입니다. 라고 충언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사건은 다윗 한 사람이 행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신 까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 이스라엘에게 큰 구원이 임했는데 이 일은 하나님의 역사이니 이 일에, 일에 대하여 인정하지 아니하고 다윗을 죽인다면 왕은 하나님께 큰 범죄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을 죽여서는 안 됩니다. 라고 충언한 것입니다. 요나단은 자신이 다윗을 좋아하는 개인적인 감정을 아버지께서 알아달라 라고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공의 안에서 다윗이 행한 일을 언급한 것이죠. 왕으로서 옳은 판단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라고 아뢰었습니다. 바로 이런 요나단의 충언은 사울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살해 위협으로부터 보호받게 되었습니다. 물론 사울 왕이 잠깐 아들 요나단의 말에 설득하여, 설득이 되어서 오늘은 다윗을 살려주었으나 다윗을 시기하는 그의 마음까지 완전히 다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속에는 네 번이나 다윗은 살해 위기에 놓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울이 아무리 다윗을 죽이려고 해도 다윗은 결코 사울의 손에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살아보겠다고 왕에게 자신의 생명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죽고 사는 것, 바로 생명의 주인, 이것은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다윗이 자신의 무죄를 변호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을 통하여서 다윗을 대신 변호하도록 하셨습니다. 바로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을 통해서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요나단과 같은 친구 한 명만 있어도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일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을 만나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크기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 순간에 어떠한 믿음의 행위로 이 상황들을 감당해내는지를 통해 믿음의 크기를 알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살면서 큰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내 주변에 어떠한 친구가 남아있는지, 그 친구가 나와 함께 이 일을 어떻게 이겨내 주는지를 보면 내 친구의 그런 크기도 가늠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친구 한 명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미 이러한 친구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나의 억울함과 나의 분함과 나의 힘든 상황을 다 함께 견뎌주시고 싸워주시고 이겨내주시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는 있습니다. 그분은 나의 죄값도 대신 치러주셨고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나 대신 대신 죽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친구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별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욱더 묵상함으로 예수님과 더욱더 깊이 있는 교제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잘 보낸 사순절을 통하여서 우리는 얼마나 풍성한 부활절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 주신다는 것, 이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다윗을 지키시기로 작정하신 것이죠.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은 사울 한 사람의 시기와 질투로 쉽게 죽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죽고 싶다고 해서 죽어지는 것이 아니고 살고 싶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사명이 있는 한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고 완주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명을 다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요나단과 같은 친구를 붙여주시고 그러한 동역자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십시오. 힘들고 지칠 때도 있습니다. 주저앉고 싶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를 살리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요나단과 또 예수님과 같, 예수님을 우리에게 붙여주셔서 다시 한번 일어날 힘을 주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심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죽을 위기에 놓여 있고 힘들어 지칠 위기가 놓여 있을 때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변호해 주시는 친구 예수님이 계시니 하나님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그 은혜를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